그저 그런 대학생활? 아니, 말 그대로 미쳤다라는 말이 나오는 광주대학교가 궁금해? 자, 지금부터 광주대학교를 소개해줄게. 우린 하나에 빠지면 제대로 미치거든. 수업도, 노는 것도, 무언가에 몰두해 미쳐보는 경험. 광주대학교니까 가능한 경험이야. 답답한 강의실에 앉아만 있을 건 아니지? 따라와봐. 캠퍼스의 낭만이 널 기다리고 있어. 학업에만 몰두할 수 있는 든든한 지원부터 와우! 나 때는 없었던 이런 스마트 기반 시설까지. <laughs> 이러니 우리가 미치지 않을 수 있겠어? 네가 원하는 게 그 무엇이든 한번 제대로 미쳐보는 거야. 치열함, 경쟁, 승리? 그런 게 아니야. 혁신, 도전, 창의성, 대학을 넘어 지역과 함께 발전할 수 있는 인재가 되어보는 거지. 광주대만의 기업가 정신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봐. 이제 너의 가치를 높여봐. 창조와 융합, 미래교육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바로 이곳, 광주대학교에서 꿈꿔봐. 빛나는 너의 미래를, 너의 멋진 모습을. 미래를 품은 당신의 빛, 기업가 정신 광주대학교.